왜? 아, 여기 찍고 있어. 살려. 오, 준영아 몸싸움 안 되는데. 쳐라. 어이!
오이.
파울. 역시 파울 제조기.
<laughs>
파울 제조기 좋아.
제조기.
또 해, 또 해. 하나, 둘, 때려.
마무리.
그렇지. 아유 씨, 돼지 진짜 왼발이 안 되니까.
오빠 왼발 봤어요?
아, 아니, 좋은 각은 쟤는 왜 안 때리냐? 진짜로. 아. 오늘보다 왼발이 좋더라. 사이드로 잘 차더라. 아, 암살지. 파울하지 말고. 준영아 붙어라. 에? 에? 야, 하다가 뒤 개 쪽팔리겠네.
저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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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가, 위에서 해. 준영아, 등져주지 마라. 온다, 온다. 따라가, 그냥 따라가. 형준 왼쪽.
같이 가. 좋아, good good.
사이드 뿌려, 빨리. 빠르게 하라고, 빠르게.
해 해봐 해봐 해봐.
사이드 넘치잖아, 그래. 초등학교 삼 학년도 아니고.
가자 가자 가자.
붙어라, 붙어라. 가라. 안 된다, 안 된다.
가 형준이 형.
가자, 빠르게. 사이드 뿌려! 사이드!
마무리 마무리. 형준이 형 마무리 해버려 그냥. 형이 중거리 때려 때려 때려. 괜찮아, 잘했어 잘했 good good. Nice nice nice.
놓고 싶은 대로 하고
니 말해라, 크게 말해라.
아니, 뭐, 심판이, 그것도 심판이 뭐 하라는 거 아이가.
간접 알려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간접 아니요.
야, 간접이면 그거 맞춰서
마, 맞고 들어가 맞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엄마 뿌리라.
맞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 말 듣고 있죠?
뭐라고?
맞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야 찍어라, 알겠으니까. 시끄럽다. 다시 줘라.
아.
아. 들어갔다!
<laughs>
밀매 좋아.
더 하자 더 하자 더 하자.
<laughs> 야야, 주영민 빨리 넣어라, 주영민.
<laughs>
야, 주영민 훨씬 잘 죽겠다, 씨.
따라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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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좋아, good. 주, good 수비.
진짜 지화와 몸싸움 개약하고.
좋아, 좋아, 좋아.
준영아, 네가 밑으로. 그래. 야야. 뭐하냐 저 킥스. 준영아, 니 멘트 봐라, 니 멘트. 그래.
슈팅 없어. 바로 슈팅 주지 마.
Good 패스. 서 서.
어, 나이스. 힘 좋다.
지는 거 아니야. 아, 절대 바로.
가자. 지훈 가. 지훈 가. 민찬 사 분.
근데 맞아. 짝수가 짝수를 존나 컸는데. 뭐야, 짝수를 극혐.
형준, 그까지 왜 가 있냐? 일로 와. 아, 이거 올라와. 그래서 뭐 하려고 또 뺏기려고 밑에서 하다가.
공 왜 이리 좋아하노?
자기가 받으려고. 준영아, 더 더 이런 거 이런 거 끌어내줘야 돼.
준영이 형 빈다. 준영이 형 빈다.
네가 올라가면서.
준영이 형 빈다.
사이드 준영이 열렸다. 준영이 열렸다. 그 치기 치.
줘.
가라, 바짝 가라. 야야야야야야야야.
우리 거 아이가.
준영아, 이상한 거 하지 마. 앉아 앉아 있어라.
빨리.
그래.
돌아 돌아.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야. 사이드. 야, 씨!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어, 위험한데?
아, 저런 저런 거 너무 싫어.
그니까
희한한 거 말라고. 내도 알고 맞지?
손을 몇 개야 지금?
네 개 넘었어. 아까 말했잖아. 다섯 개 다섯 개.
형준 다섯 개다. 한 개 더 해. 아이솔 한번 하고 나와봐.
준영 줘. 준영 줘.
재환! 그렇지. 하포스 가면 안 된다. 미선. 아유, 늦었잖아.
아까 릴리즈 보드만 또 시작한다.
플릭료 그만하자. 준영아, 쏘아라 빨리.
지금 줘. 지금 줘. 지금 줘. Good good
디야 디야 디야. 그렇지.
good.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해라. 나이스. 야, 준영아.
그때 막 그때 줬어요. 그때 줬어요.
디야 움직임 좋았다. 이거 아니 와.
이 준영이 또 픽스한다고 그런 거 아닙니까?
인성이 형이랑 좀 좀만 기다려봐. 지훈 계속 움직여야 돼 니가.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민차이 줘라. 빨리 줘라 빨리. 또 민차 올라가.
죄송합니다.
뛴다.
한번 해봐.
줘 여기. 아. 영준아 너 저기를 주냐. 해라. 준영아 또 뒤에 가자 뒤에 가자.
죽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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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가.
뒤에 가자 뒤에 가자. 오케이 민차이.
민찬이 한번 주자.
올라가 민찬아 너무. 오케이 올라가. 다시 받아.
됐다 됐다.
대한 민차이 줘봐. 좁다 좁다.
야, 주고 가자.
사이드.
가게.
아니 거기 말고. 지훈이 코락스다.
괜찮아, 사 분만 더 뛰자. 십오 분 들어갈게.
민찬아. 그렇지. 또 바로 이거 지금.
지훈아 준비해라 준비. 교체 준비. 민찬이 니 뭐 조깅하러 왔나? 받아라 받아라 빨리 받아라 팀 받아라.
준영아
지금 미리 지금.
준영이 안 보네 여기.
가라 해라.
민찬아 해봐.
됐다.
일 대일이잖아.
중거리 중거리.
사이드다. 때려.
오이. 중거리 중거리.
아이콘 하청 좋아. 이지호의 제자.
아, 민찬이 나이스.
지호 지호 아이가 여기 여기 일로 나와야 돼.
형, 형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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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영민이 준비해라. 영민이 민찬이 바꾸나 인성이
형님 픽스 준영이 뺏기고 형 들어가고
어차피 삼 대영이니까. 민찬 영민이 바꿔. 듣고 아니 재한이 바꾸더라.
대한이 형이랑 영민이.
아 재한이랑 이거 인성이.
아니 준영이
그러니까 재한이 인성이 바꾸고 민찬이랑
왼발잡이니까.
됐다 됐다. 해다 중거리 때려도 돼. 때려.
그렇지.
어.
잡아 잡아 보자.
인성이 형 들어가자.
준영 나온다.
대한이 형 나와.
다 나 다 다 민찬 빼고 민찬 빼고.
아니 민찬이 기다려 한 번 더 하고. 민찬이 형
좋아 좋아 좋아.
집중해라 집중해라. 야 움직임 야 너 태어나서 니 그런 거 처음 봤다. 공도 찰 줄 아네. 형준 무리하지 마라.
아 좋아 좋아 인석 좋아. 형준이 형 형준이 잘, 잘 봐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가 인석.
민찬아 서 있어. 달리지 마 달리지 마.
서 있어 서 있어 있어. 같이 하나 도와줘. 재민아 도와줘. 도와줘 준영이 도와줘 그냥.
어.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민차 해봐.
그렇지.
Good.
아이고 길다 야. 또 가져 또 가져. 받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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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찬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민차 천천히 천천히. 안 급해 안 급해 안 급해.
가지마 그냥 네가 해. 영준이 형 또 왼쪽으로 온다. 또 왼쪽으로 온다.
아니 너무 가까이서 뭐 오 대 이 돌립니까?
가라. 민찬이 열어주라니까.
야 가 민찬.
아유.
Good.
오케이. 킵 킵. 하나.
둘.
접근. 가라 가라.
민찬아 해봐.
때려.
접근 잡아. 그렇지.
오케이.
아우.
아. 우 아.
좋다.
아, 잘 줬.
들어갈 준비해요.
몇 분이에요?
오 분 나, 아, 육 분 나왔어. 아, 오 분 십 초, 오 분 십 초.
일 분 지나고 민차이랑.
민찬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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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
민찬이 몇 개 안 남았다 그냥 해라.
민찬아 해도 돼.
민차 열어줘라 민차. 오케이 해봐.
던져 던져.
됐다. 독! 아!
어, 늦었다.
지금.
그니까.
바짝.
오케이.
가서 저기
민찬아 가자.
야 하고 하고.
어린이집 공이냐.
간다. 어, 걸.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 맞아, 팔 맞아.
해 아무도 안. 형이 해라 형이. 민차이 줘라 그냥. 민찬아 패스하지 마라.
민철 부럽다. 나도, 나도 저런 거 시켜줘요.
아청 패스하지 마라. 패스하지 말라니까. 안. 어이. 하포.
영민이 형 언제 들어가는데요?
이제 이제 줘야 된다. 오케이. 민찬아 사이드로 와. 끌고 와. 끌고 와. 해봐 그냥 해봐. 뺏겨도 돼. 올라가 올라가. 흥준아 흥준아 출발. 민찬아 가자. 민찬아 받아 올라가면서. 오케이.
음.
해라. 안 안. 안. 민찬아 언제까지 할 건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수비는 해야지, 수비는 해야지, 수비는 해야지.
민철이 오자마자 체크하고.
도시락 돌리면서 먹으면서.
경기 줘도 돼요 계속. 없잖아 압박이 없잖아. 가지마.
어차 이거 마지막 게임이.
또 받아 또 받아. 아니 볼 터치 좀. 볼 터치가 긴다.
형 바르지 마 바르지 마.
우리가 우리 거. 그냥 줘라. 줘라 그냥. 뺏겨도 된다.
스크린, 스크린, 아, 어, 나이스.
안, 안. 그렇지. 열어줘라 사이드.
슈팅.
사이드 길다. 열어줘.
좋아!
바짝 물어.
바짝 바짝.
물어. 지지마.
바르지 마 바르지 마.
지지마. 더 바짝 나가. 현빈 반대 봐야 돼.
가랭이, 아이고.
아니 그래서 저, 저 인간은 패스를 쓰면 안 돼. 공만 보면 미쳐가지고.
시간 시간 시간.
의정부 아니야.
십이 분 삼십 초.
영, 영민이야 잡으면 때려요 그냥.
앉아 그냥. 어.
영민 영민 영민.
갔다.
인성 나가줘, 인성 나가줘!
어, 했어요.
해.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거 아니다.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형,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인석이 형. 우리 거 아니야.
왜 볼마이 맞노?
주영민.
<laughs> 하라는 내려야지.
야, 영민아, 이멘트만 봐라.
어,
벌써요?
나 때문에 계속 뛰었다. <laughs>
하필 들어가서 김문영이 들어가나. 줘라 그냥 좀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올라가면서 받아라 준영아. 니가 너무 밑에 있잖아. 끌고 올라가줘라. 늦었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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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톡, 톡.
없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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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됐어.
때려! 때려! 그렇지.
끝났다.
쟤 갑자기 왜 또 잘하는 척 하는데. 아까 조용하더만.
뒤에! 안 돼, 준영! 아니라니까.
준영아
준영, 그거 아니야. 받으러 가면 안 돼, 그거는. 아니라니까. 일 분, 일 분. 줘, 지금 줘. Good, 나가.
움직여라 움직여라. 나와라 나와라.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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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다.
지금.
자, 아니 났네.
아, 늦었다.
니가 가져야 돼.
아, 타이밍 늦었다. 뒤에, 준경 뒤에.
왼쪽 오케이. 준영아 이멘트만 이멘트만 이멘트만.
진웅아 들어올 사람. 영민아 받아봐.
줘라 쟤 줘라 쟤 줘라.
여명, 뭐 라인, 라인 브레이커입니까?
영민 영민 났다.
야 영민 영민 줘라 그냥.
<laughs> 라인에만 있노. 좋아, 좋아. 영민 줘, 영민 줘, 영민 줘.
주영민 줘라고.
Good, good. 해봐, 해봐. 해보자.
주영민.
<laughs> 좋아, 좋아.
앉아라 앉아라. 이멘트 이멘트 김문영.
됐다, 재환 가자. 아이고, 아빠라.